경례.
세,
바로 자, 기마세 준비.
하나, 둘, 셋, 넷.
발도
I,
정면배기 하나, 좌우 이어배기 둘,
I, I,
삼단 배기 셋,
I,
횡단일검 준비. 횡단배기 하나,
I,
둘, 견적.
I,
빗광자 배기 시작.
I,
견적해야죠. 자, 대두견적세. 방향 바꿔서, 방향 바꿔서. 자, 전후 이어배기 하나.
I, I,
자, 범견적세. 방향 바꿔서, 방향 바꿔서. 금계독립 팔상세 시작. 방향 바꿔서. 자연세 앞으로. 방향 바꿔서. 오른발 앞으로. 고이도 앞으로, 뒤로, 좌로, 우로. 사방 이어배기 시작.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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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소도견적세. 전후 이어배기 하나.
I, I,
견적. 자, 조천세 시작. 지하세 착거. 자, 그 자리에서 쌍수원법 일 번 합니다. 시작.
I,
응? 정면배기. 기합. 셋. 앞으로 경례.
세,
자, 박수. 손 앞으로 경례.
세,
바로 기마세 준비.
하나, 둘, 셋, 넷.
발도
I,
정면배기 하나, 좌우 이어배기 둘,
I, I,
삼단 배기 셋,
I
횡단일검 준비. 하나, 둘, 이어배기 하나,
I I I I
견적, 빛광자배기 시작.
I
견적, 대도견적세, 전후 이어배기 하나,
I I
범견적세, 방향 바꿔서, 방향 바꿔서, 금계동지 팔상세, 방향 바꿔서, 자, 견적, 방향 바꿔서, 오른발 전진, 사방 이어배기 하나, 사방 이어배기 시작. 앞뒤 기합, 한 번 더, 둘.
I I I I I I
자, 소도 견적세, 전후 이어배기 하나,
I I
견적, 조천세 시작. 머리 위, 지하세, 잠깐. 자, 뒤로 이 보. 자, 쌍수검법 일 번 발도
I
견적하고
I
차렷, 손 앞으로 경례, 바로 스, 손 앞으로 경례.
해동
쌍수검법 이 번 시작.
I
바로 차렷, 손 앞으로 경례, 바로 박수.
해도
경례.
해동
바로 쌍수검법 삼 번 시작.
I 아이.
앞에 보고 손 앞으로 경례.
해동.
바로 박수.
해동.
바로 쌍수검법 사 번 시작.
어이.
조심.
어이.
차렷. 손 앞으로 경례.
해동.
바로 박수. 경례.
해동.
바로. 자, 쌍수검법 오 번 발도.
어이. 알. 어이. 알.
차렷. 앞에 보고 손 앞으로 경례.
해동.
자, 바로 박수. 자, 오 번 발도.
알. 알.
손 앞으로 경례.
박길.
또 경례.
해동.
바로 발도.
어이. 어이.
앞에 보고 손 앞으로 경례.
해동.
바로 박수. 앞으로 경례.
해동.
발도.
어이.
자, 앞에 보고 손 앞으로 경례.
해동.
바로 스, 또 경례.
해동.
바로 구 번 발도.
아이. 와. 아이.
자, 앞에 보고 셋 경례.
해동.
바로 박수. 경례.
해동.
자, 쌍수검법 십 번 발도.
아이. 아이.
자, 앞에 보고 손 앞으로 경례.
해동.
바로 앞으로 경례.
해동.
바로 쌍수검법 십 번 발도.
아이. 아이.
앞에 보고 손 앞으로 경례.
해동.
바로 박수.
해동.
자, 예도검법 일 번 발도.
아이. 아이.
셋 경례.
해동.
바로 박수 들어오세요.
해동.
예도검법 삼 번 발도.
아이. 아이.
셋 손 앞으로 경례.
해동.
바로 박수. 경례.
해동.
바로 발도.
아이.
차렷! 손 앞으로 경례. 바로 박수로 경례.
해도
자, 준비. 발도.
I I
차렷! 손 앞으로 경례.
해동
바로. 네 개 합니다. 네 개. 예비 이 단이에요. 차렷! 손 앞으로 경례.
해동
바로 발도.
I I
자, 가운데로 예도검법 오 번 시작.
I I
자, 선방검법 일 번 준비. 가운데 뒤로 발도.
I
자, 선방검법 오 번 위치로 시작.
I I.
자, 위치로. 자, 셋! 손 앞으로 경례. 자, 바로 박수. 구 번 시작!
아이. 아이.
자, 앞에 보고 손 앞으로 경례.
해동.
바로. 자, 앞으로 경례. 바로. 선방헌법 구 번 활도. 차렷! 손 앞으로 경례. 바로. 어. 경례.
해동.
바로 마주보고 상황 이. 시작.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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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앞으로 마주보고, 아니, 손 앞으로 경례.
해동.
바로. 후. 경례. 마주보고 상황 이. 자, 일, 이 번 시작. 머리 착각. 앞에 보고 손 앞으로 경례. 바로. 경례.
해동.
자, 마주보고 상황 이. 자, 천천히 하세요. 시작. 빨라. 더 천천히. 머리 착각. 자, 앞에 보고 손 앞으로 경례.
해동.
바로. 경례.
해동.
바로 마주보고 상황 이. 일, 이 번 시작.
머리 잡고 앞에 보고 손 앞으로 경례. 바로 경례. 마주보고 상황 이 시작. 머리 잡고 앞에 보고 손 앞으로 경례. 바로 손 앞으로 경례. 바로 마주보고 상황 이 약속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시작. 야. 야. 위치로 견적 착겁 앞에 보고 손 앞으로 경례. 바로 경례. 마주보고 상황 이 시작. 살살.
머리 착검. 자, 앞에 보고 손 앞으로 경례. 바로 손 앞으로 경례. 바로 마주보고 상호이 뛰면서 시작. 머리 착검. 앞에 보고 손 앞으로 경례. 바로 손 앞으로 경례. 마주보고 상호 이 시작.
머리 착각. 자, 앞에 보고 손 앞으로 경례. 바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잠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잠깐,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잠깐. 하나, 둘, 셋, 넷, 기야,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잠깐. 바로 경례. 바로 발도. 잠깐. 차려. 손 앞으로 경례. 바로 박수. 경례. 시작. 잠깐. 손 앞으로 경례. 박수. 앞으로 경례. 발도. 잠깐. 손 앞으로 경례. 바로 경례.
해동.
발도. 잠깐. 손 앞으로 경례.
해동.
바로 경례. 자, 준비. 발도.
잠깐. 손 앞으로. 경례. 바로. 경례.
네,
발도. 잠깐. 손 앞으로. 경례. 바로.